안녕하세요, 강경원입니다. 어, 운동 이야기 하겠습니다.
고구마가 사실 다이어트 막 하면 엄청 달잖아요. 다이어트를 많이 하면. 근데 고구마를 고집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 선수님도 고구마 위주로 하시나요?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 시합 뛸 때 계란하고 감자만 먹고 했어요. 토마토랑. 어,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상식을 갖고 운동을 했다고요. 군대 갔다가 코치 아카데미 딱 들어갔는데 아니, 선배들이 고구마를 먹기 시작한 거야. 어느 선배한테 이거 좀 바꿔 먹으면 안 되냐고. 절대 안 주는 거예요. 근데 그다음부터는 고구마로 바꿨어요. 뭣도 모르고. Glycemic 어, index라고, 그러니까 지아이 지수가 있잖아요. 그 지아이 지수가 어, 감자보다 고구마가 더 낮은 거예요. 달기는 하지만 어, 우리가 운동하고 바로 혈당이 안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운동하고 바로 혈당이 높이기 위해서 흰 쌀밥이라든지 이제 감자를 넣어주면 넣어줄 수 있는데, 평소에 먹는 건 고구마가 오히려 혈당이 낮고 이 혈당 자체를 천천히 올려주니까 다이어트 음식에 맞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 인식으로는 그냥 고구마가 달고 맛있으니까 더 살이 찌겠다라고 생각하지만 깊게 들어가 보면 오히려 감자, 흰 쌀밥, 빵 이런 거보다 훨씬 낮아요. 현미 같은 경우는 제일 낮고, 그래서 당뇨 환자들이 현미를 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혈당 수치가 빨리 올라가게 되면 그만큼 에너지를 빨리 써버리면은 괜찮은데 에너지를 못 쓰면 바로 지방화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전문적으로 이게 알다 보니까 아, 고구마가 이게 좋구나. 그리고 섬유질도 많고. 그래서 다이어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아, 고구마가 제일 맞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고구마 먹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 에피소드도 있지만. 이제 만약에 진짜 흰쌀밥이 먹고 싶어. 그러면은 만약에 이백 그램을 먹는 거 먹었다 그러면 백 그램만 먹어야죠. 맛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황인지 보고 그런 것도 어, 선택해서 초이스해서 탄수화물을 먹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왜 고구마만 먹고, 왜 닭가슴살만 먹고, 그리고 과일은 고구마만 먹고 야채도 고구마 딱 먹냐고 정, 그러잖아요. 해보시면 귀찮아. 음식 하는 게 귀찮고, 제가 며칠 전에 인스타에 사진을 올렸는데 꼭 그것만 먹어야 되니? 아니에요. 저도 해보고 사람들한테 가르쳐 보니까 제가 그 사진에 나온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이거 외에 다른 걸 먹으라 그러면 엄청 많이 먹고, 예, 다이어트를 못 해요.
진짜로요. 그래서 그냥 그것만 딱 먹으라고 하면 그래도 다이어트 한 성공할 확률이 많은데 이것 좀 드셔도 돼요. 그러면 순간 다이어트가 안 되는 거예요. 실패야. 그러니까 너무 많이 봤어요. 다른 거 먹어도 돼요.
사실이 되죠.
사실은 돼요.
예.
근데 못 한다는 거죠.
그 유혹에, 예.
유혹도 그렇고 억제를 못 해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 그리고 살찐 사람들, 살이 안 찌는 사람들은 본인이 그냥 착각하고 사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살이 찐 사람들은 물만 먹어도 살찐다는 건 다 거짓말이라고. 살이 어, 안 찌는 사람들 자기 많이 먹는다는데 실질적으로는 많이 못 먹어요. 살찐 사람하고 하루만 당해봐.
맞아요. 예.
아, 진짜로요.
저도 요즘에 살이 계속 빠지고 있어서 많이 먹으려고 하는데, 저는 많이 먹는다 생각하는데 배가 금방 부르. 이게 몸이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먹는 거나 이런 거에.
그리고 지금 저희가 다이어트 음식 먹잖아요.
예.
그럼 위가 같이 줄어요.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그만큼만 먹어야 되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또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아니, 그만큼만 먹고 어떻게 힘을 쓰냐. 그게 이제 훈련을 했잖아요. 훈련하면서 적응을 했기 때문에 다른 일상생활은 잘 힘들어도 어, 운동 딱 들어가서 한 이 세트만 웜업하면 다시 힘을 쓸 수가 있어요. 그 운동할 때만. 본인이 몸이 적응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이론적으로만 이루어질 수는 없어요, 몸이. 어, 실질적으로 해보면 이게 가능하다는 거를 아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신 게 다 공통점이 지금 야채도 뭐 오이나 브로콜리, 닭가슴살, 뭐 고구마, 이거 솔직히 다 손으로 다 먹을 수도 있, 있을 정도로 간편하고, 샐러드 이런 거 먹으면 무르잖아요.
음. 음. 그럼요.
안 먹으면 바로 날씨가 좀 덥고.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브로콜리는 그런 거에도 강하고 오이도 그렇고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영양분도 다른 그뭐 야채에 비해서도 부족하지 않고, 그래서 그게 딱 정립이 된 것 같아요. 그런 음식들이 정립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하루에 이게 한 번 먹는 것도 아니고 네 번, 뭐 많이 드시는 분은 다섯 번, 여섯 번도 드시는데 간편해야 될 것 같네요. 선수님 이제 식단하면 엄청 간단하잖아요. 이거를 항상 백오십 그램을 먹으라고, 탄수랑 단백질을. 그 이유가 있나요? 백오십 그램을 먹으라는?
근데 제가 백오십 그램 먹 닭가슴살도 그렇고 고구마도 그렇고 뭐 현미도 그렇고 백오십 그램을 얘기하는 거는 그냥 한 번 먹었을 때 그냥 평균치예요.
그러니까 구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이 있고 팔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이 있고 칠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뭐 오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에 맞춰서 식단을 해줘야지. 제가 말하는 거는 저의 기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백오십 그램이라는 거는요. 그러니까 한 번 먹었을 때 그 양이 가장 배부르지도 않고 그리고 배고프지도 않은 양이에요. 백오십 그램이라는 그 그램수가 예, 절대적인 숫자가 아니에요.
절대적인 숫자가 아니고.
그래서 그냥 평균치로 닭가슴살, 뭐 고구마 이런 거를 백오십 그램을 얘기하는 것 뿐이에요. 평균치. 그 먹는 양이라든지 체중이라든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에 맞춰서 식단을, 어, 플랜을 짜주고, 저도 마찬가지로 저의 기준에 따라서 그렇게 먹는 것 뿐이에요. 딱 정해진 거는 없어요.
만약에 피티를 받으면 그 사람이 뭐 여성일 수도 있고,
네. 남성일 수도 있고 뚱뚱한 사람일 수도 있고 마른 사람일 수도 있고 근육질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에 맞춰서 그런 식단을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려면요 해주는 것 뿐이에요. 근데 제가 어떤 특정 사람을, 어, 빗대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의 기준에 맞춰서 그 한 끼 식사가 배부르지도 않고 배고프지도 않고 가장 적당한 식사이기 때문에 백오십 그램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치를 말씀.
예, 평균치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야채는 뭐 어느 정도 먹어야 되나요?
음. 솔직히, 어, 그것도, 어, 처음 하시는 다이어트 하는 분들한테 배고프니까 야채를 많이 먹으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 나중에 이제 보디빌더 같은 경우 몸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야채도 줄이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닭가슴살 백오십 그램, 고구마 백오십 그램, 야채도 만약에 백오십 그램, 뭐 이백 그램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 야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운동할 때는 많이, 시작할 때는 많이 먹어도 되지만 몸이 나오는 거의 상황에 따라서, 어, 야채 또한 줄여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계속 유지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몸을 잘 보고 상황 상황에 맞게끔 음식을 늘렸다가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질문하는 내용들은 저는 이렇게 먹는데 이렇게 먹어도 돼요? 근데 제가 그 사람들 몸도 못 봤잖아요. 그 사람이 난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디엠이 오면 키 백팔십에 몇 킬로, 뭐 백칠십에 몇 킬로, 이거는 그렇게 해서는 절대 몰라요.
그렇죠. 그게 다 살일 수도 있고 근육이 많을 수도.
살일 수도 있고 근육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제가 처음부터 식단을 짜주고 계속 이 사람 운동하는 걸 보고 생활 패턴이 어떤지 보면 딱 정확한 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엇비슷하게는 해줄 수 있는데 그 사람 생활하는지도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고 신체 조건이 어떤지도 몰라요. 그리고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런 상태에서 정답을 딱 아, 이렇게 드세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참 애매한 게 아까 전에 평균치 있죠. 평균치로만 그냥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백삼십 그램으로 정했다고 치면 처음부터 다이어트가 끝날 때까지 백삼십 그램으로 똑같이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일 일부터 뭐 백 일까지 똑같이 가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여성분들을 어, 가리키는데 그분들이 어, 다른 선수와 트레이너들한테 식단을 한 걸 저한테 보여줬는데 깜짝 놀랐어요. 어, 시합이 삼 개월인가 사 개월 남았는데 시작부터 다 백 그램씩이에요. 탄수화물도 백 그램, 고, 닭가슴살도 백 그램. 이거를 두 끼에서 세 끼를 먹는데 내가 미쳤다고 그랬어요. 이거 왜 이렇게 식단을 짜줬는지 모르겠다고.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좀 많이 해줘요. 그러다 운동해주고 클린한 음식을 먹어주면 이 대사량이 점점 점점 느렸다가 빨라져요. 그러면 처음에 양을 많이 먹어도 이 몸의 변화가 이제 생기면서 지방도 빠지고 근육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대사량이 빨라진단 말이야. 그러면 처음에 먹었던 만약에 이백 그램을 먹었으면 이 이백 그램조차도 모질라. 근데 처음부터 시작했을 때 다 백으로 정해놓고 끝까지 백이야.
그럼 대사량 자체가 계속 느리니까
그러면은 예, 그러면 죽으라는 소리야. 그건 진짜로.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합 때 다이어트 그 쓰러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건 진짜 다이어트를 모르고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백 그램을 뭐 두 번, 세 번 먹는다 그랬는데 그러면은 선수님 어떻게 추천하세요?
음. 네.
뭐 일반 사람이 이제 다이어트하고 몸 키운다 그러면은 몇 번 정도 먹으라고 이렇게?
저는 한 네 번 정도 먹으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를 만약에 찾아오고 운동도 잘 안 했고, 그리고 운동을 해봤지만 하라면 제 스타일로 이제 가요.
음, 네 번.
그리고 내가 운동도 가리키고 있고 매번 보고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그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도 체크하고. 그래서 그 사람에 맞춰서 어, 처음에 기준점을 만약에 이백 그램, 닭가슴살 이백 그램, 뭐 고구마 이백 그램을 먹으라 그래요. 근데 사람들이 또 이것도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무조건 탄수화물만 줄여요. 그러지 않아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칠 대 삼이에요. 그러니까 오전에는 탄수화물 칠, 단백질 삼, 그럼 점심 때는 오 대 오. 저녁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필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녁으로 갈수록 탄수화물 삼, 단백질 칠 이렇게 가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현대인들은 운동하는 사람뿐만이 아니고 바뀌었어요.
아침에 분명히 일을 해야 되고 운동을 하는 사람, 예, 운동을 하는 사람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럼 아침을 잘 든든하게 먹고 점심도 잘 먹고 저녁으로 갈수록 소식을 해야 되는데 반대가 돼버렸어 지금은. 왜냐면 저녁에 너무 많이 먹고 하니까 아침에 소화하니까 또 피곤하고, 늦게 먹고 자니까 피곤하고 또 소화도 안 됐어. 그러니까 아침 밥맛이 없어.
그렇죠. 사실 활동하기 전이나 활동할 때 <laughs> 사실 상식적으로 그때 많이 먹는 게 맞는데 그렇게 어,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해요. 다이어트 방법도 유행을 자꾸 따라가잖아요. 근데 순간적으로는 이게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효과가 떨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건강에 또 무리가 올 수도 있고.
건강에도 무리가 오고.
어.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 단백질, 뭐 지방도 좀 먹고 야채도 먹고 그다음에 과일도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속적으로 오래 가려면 이게 처음에 얼마큼 딱 기준점으로 해서 이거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잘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그거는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경험이 중요하다는 게, 저는 삼십 년 다이어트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저한테 처음에 오신 분들이 운동이라든지 식단이라든지 이걸 하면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너가 이렇더라 답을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순간순간 질문할 때마다 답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생활 패턴이 어떤지, 음식은 어떻게 먹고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어떻게 딱 정답을 딱 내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에 맞게 처음부터 짜고 그 후에도 계속 이걸 양을 조절을 몸 상태에 따라서.
당연하죠. 예, 몸 상태를 체크해주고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생활 패턴을 어떻게 하는지 이것도 다 보아야 된다고요.
음.
그래야지 거진 백 퍼센트면 팔십 퍼센트 가깝게 이게 할 수 있는데. 프로틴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laughs> 야, 어, 이거예요? 베어스 메가 게이너 이거 만들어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요즘 다 웨이 프로틴이나 isolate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희 때는 체중을 증가시키려고 gainer를 많이 먹었는데, 예전에는 설탕이랑 그냥 이게 콩단백질인지 우유단백, 유청단백질인지 모르고 먹을 텐데 탄수화물도 많이 들어있고 단백질량도 많이 들어있어요. 성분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두 스푼 먹으면 단백질 사십사 그램 정도 되고, 그리고 탄수가 한 사십육 그램 정도 되고, 그다음에 칼로리가 삼백팔십이에요. 그러니까 이 웨이 gainer를 먹게 되면 그냥 제가 보기에 식사 대용 같아요. 웨이트 gainer만 먹지 말고 식사를 하시면서 그 다음에 좀 식사를 못 챙겨 먹거나 아니면은 체중을 더 불리고 싶은 사람은 이거를 같이 먹어주는 게 좋아요. 이것만 먹고는 체중이 증가하지 않아요. 한 스푼.
어, 이거 달지가 않은데? 괜찮은데?
솔직하게 얘기하셔도 돼요.
근데 솔직히 맛은 없어요. 한 스푼 넣으니까 이게 두 스푼 넣어야 돼.
밍밍해요?
밍밍해요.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서 한 스푼만 먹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맛이 딱 좋아요. 닝닝한 맛이. 베어스 메가 게이너 추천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데 그 그런 것도 포함인 것 같아요.
네네.
선수님이 그 실패하는 사람을 너무 많이 봐서 오히려 차라리 그냥 strict하게 안 돼. 딱 그래 버리시잖아요.
네.
막 물어보면 이거 먹어도 돼요?
네.
그러면 어, 안 돼.
안 돼.
속으로는 먹어도 되긴 되지만 이거잖아요.
음. 네.
소금, 뭐 소스 뭐 이런 것도 같은 의미일까요? 사실 조금 먹어도 칼로리 적은 소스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어, 그 소스나 솔트에 대해서 사-, 말이 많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솔트를 안 먹고 다이어트를 하는 바람에 솔트만 조금만 먹으면 몸에서 반응이 팍 와요.
확 와요. 어.
그래서 잘 안 빠지는 느낌이 나요.
음. 소금 안 들어, 아니, 그러니까 안 먹으려고 해도 안 먹을 수가 없죠.
그럼요.
왜냐면 다 들어 있으니까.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자연식품에 또 다 소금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맛이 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어, 양념돼 있는 걸 더 많이 먹, 입에서 맛을 봤기 때문에 그 자연의 맛을 못 느끼는 것뿐이지, 아무것도 안 치고서 먹기 시작하면 어, 닭가슴살의 맛이 있고 고구마의 맛이 있고 브로콜리의 맛이 있고, 브로콜리 그냥 삶아서 사람들 생으로 먹으라고 하는 맛 없잖아. 다 초장 찍어 먹거나 뭐 소스를 찍어 먹잖아요. 근데 입이 깨끗해지면 그 자연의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브로콜리의 맛, 닭가슴살의 맛. 그래서 제가 닭가슴살을 닭가슴살 저기 갈치 맛에 비교한 거는 제 어렸을 때의 그런 맛이 비슷한 맛이 났기 때문에 그냥 갈치 맛이 난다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몸에 맞춰서 적당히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처음 배울 때 소금을 먹지 말라 그래가지고 안 먹고 하다 보니까 그게 몸에서 소금이 조금만 들어가도 반응이 빨리 와요. 저는 같은 경우는 어, 단 거 먹으면 좀 괜찮아요. 단 거 먹어도 몸에 그렇게 많이 변화가 없는데 소금을 짜게 먹으면 몸이 확 부어요, 이게.
하도 안 드시다가 드셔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 소고기 먹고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죠.
생선 먹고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평균치가 닭가슴살이 어, 만약에 소고기하고 닭가슴살을 비교했을 때 똑같은 백 그램이었을 때 닭가슴살이 다이어트 음식이에요.
지방 함유량 양이나 어, 그렇죠.
지방 함유량도 그렇고, 그죠? 이 소고기 백 그램이면 프로틴도 많이 들어있어요. 단, 단백질 양도 많이 들어있고 지방도 많아요, 소고기가.
음. 그렇죠. 그 부위를 사실 고르고 가격적인 부분 생각했을 때 닭고기가 가장 저렴하고 구하기도 쉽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합 때 만약에 저는 다이어트를 길게 잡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 개월에서 오 개월 동안 하는 동안 이제 닭가슴살하고 고구마 먹다가 좀 먹고 싶으면 이제 연어도 좀 먹어보고 소고기도 좀 먹어보고 그러다가 시합 한 칠 주에서 육 주 남겨놓으면 그냥 그거만 먹고 있어요. 닭가슴살 고구마만. 그것만 딱 정해서 음식을 먹는 게 아니고 이거는 딱 정해져 있는 음식 자체에서 넣었다 빼줬다를 잘 해야 된다는 거죠.
많은 부분이 대회랑 관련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사실 대회를 준비하는 사람 많이 없으니까 이 정도까지는 안 하셔도 사실.
아, 제가 지금 어, 여기 미국에서 어, 은행 금융감독원에 계시는 이제 한국분 피티를 하고 있는데 운동의 목표가 있으니까 이제 시합은 아니잖아요. 직장인이니까 프로필 사진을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살이 많이 찐 상태에서 자기 나름대로 체중을 많이 뺐는데 이제 프로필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공부도 해보고 하니까 한 번은 칼로리를 계산해서 치팅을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몸이 안 나와요. 무슨 말인지 일반인들은 치팅해도 돼요.
음,
그냥 수영장 몸을 만들고 싶으면 치팅해도 돼요. 이 닭가슴살 이런 걸 먹다가.
음.
근데 내가 프로필 사진을 찍는다 그러면 다 끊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완전 이제 피부가 얇아지는 느낌 그 정도까지 내고 싶으면
그렇죠. 그런 거예요. 예, 예. 그리고 거기서 더 얇아지고 싶으면 운동량도 더 늘어나야 되고, 예, 유산소도 더 늘어나야 되고, 운동량도 더 늘어나야 되고, 그리고 기간이 한 달 더 늘어나야지 이제 competition을 뛸 수가 있는 거예요.
유산소도 늘려야 어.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 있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제가 꼭 보디빌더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예전에는 무조건 보디빌딩식으로 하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요즘 운동하고 학생들도 있고 또 나이 드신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꼭 그것만 먹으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제 어, 미팅을 하면서 대화를 하면서 어, 그 사람에 맞게끔 이제 해줘요.
근데 이제 대회 나간다, 뭐 바디 프로필 찍는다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이제 몰아붙이는.
예, 더 강하게 몰아붙이는 것 뿐이죠.
어.
예.
<laughs> 그래서 이거 얘기하면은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피디님이 운동 이야기에서 다이어트 음식 꼭 그것만 먹어야 되냐, 소금은 먹어도 되냐 안 먹어도 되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어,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그 사람이 목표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직장인 다니는데 체중을 빼고 싶으면 체중만 빼는 음식을 먹으면 돼요. 그리고 내가 프로필 사진을 찍고 싶으면 프로필 사진 찍는 음식을 먹으면 되고, 대회를 나가고 싶으면 대회 나가는 음식을 먹으면 되는 거예요. 정답은 없어요, 이것도. 그러니까 자기가 목표로 하는 보디빌딩 시합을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음식을 강하게 절제해서 먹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그거를 잘 아시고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것만 먹어도 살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거 먹으면 죽지 않냐고 그러는데 안 죽어요.
어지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그 어지러움도 어, 적응해요. 처음에는 어지러운데 이걸 먹다 보면 안 어지러워. 갑자기 많은 양을 먹다가 음식을 줄이니까 일시적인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적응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저는 회원들이나 운동 선수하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기를 이 주가 걸린다고 그래요. 적응 기간이. 운동도 그렇고 음식도 줄이면 이 주 정도 힘들고 이 주 정도 지나면 또 적응하고, 또 거기서 음식을 또 줄이면 이 주 정도 힘들고 또 적응해서 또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순간적인 거를 잘 견뎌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식 먹는 것도 심플한 게 제일 좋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죠.
예, 그거를 명심하시고 어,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운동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